Posco홀딩스입니다. 오늘 Posco홀딩스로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Posco홀딩스는 어, 지금 초단기 최저 영역으로 들어갈락 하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중점 영역에 있는 거라요. 이 좋은 장인데도 이 좋은 장인데도 <laughs> 최저가를 찍으려고 막 하네. 야, 딱 그렇습니다. 에, 지금 저는 일절 매수 안 하고 있는데요. 이십칠만 오천 원이 저지되냐 안 되냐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왔어요. 이십칠만 오천 원이 이백 일선이거든. 그거 깨뿌면 조금 이야기 달라지겠죠. 이십칠만 오천 원을 깨냐 안 깨냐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왔다. 이렇게 장이 생 난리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백 일선을 건드려 오고 있으니까 참 답답하네요. 그리고 현재 지점에서 Posco홀딩스는 아, 다른 걸 하면 안 되고, 아, 이제 이십칠만 오천 원을 저지하냐 못하냐 이런 것들을 잘 보는 게 맞다. 아시겠죠? 예, 오늘 아, 브리핑을 이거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S멤버 분들은 그 삼성전자와 원유 브리핑을 잘 보시고 그래 매매하시고, 또 누구냐, 어, 에스케이하이닉스 브리핑도 제가 해놨죠. 예, 그런 거 잘 보시고 하시면 될 거고, 아, 참고로 구독자인 분들은 아, 뭐 이와 같이 잡소리 하시지 마시고 나가 있어. 내가 뭐 멤버에 가입시키려고 이런 말을 한다, 뭐 극하는 사람도 있던데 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제가 여기 구독자들한테만 말씀드리는 거라요. 아시겠죠? 쓸데없는 사람들 들어오지 마이소. <laughs> 예, 좋습니다. 우에 됐든 간에 아, 오늘 그 누구냐, 대구 제자와 또 주식 학생인 깽이 둘 분 다 수익이 나셨다는 댓글이 올라오셨대요. 되게 축하드립니다. 어, 다른 분들은 뭐 해야 되노? 다 죽었구나. <laughs> 예, 조용하시네. 돈을 몰래 몰래 많이 벌고 계시는가 봐요. 어쨌든 간에 많이 벌면 되지 뭐, 그자. 예, 오늘 이거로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터는 이제 심하게 갈락합니다. 오늘 또 일당은 다 충분히 했죠. 일당 몇 배는 벌었어요. <laughs> 기네스는 아니고, 아, 기네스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. 오늘은 그렇게 많이 매매를 하지는 못했습니다. 예, 우에 됐든 간에, 예, 아, 오늘 와, 드디어 전화 왔네. 매매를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, 이지랄하고 있다. 뭐고 하면은 워낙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또 취소했다가 막 이렇게 식으로 계속 매매를 하니까 이제 안티가 들어오는 거죠. 어디서? 증권회사에서 들어오고 뭐 금융, 그, 하여튼 그런 데서 전화가 오기 시작하네요. 한 삼 년 만에 전화 처음 받았다. <laughs> 매매가 그만큼 격렬해지고 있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예, 주식은 계속 반복하고 있네요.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구독 끝.